Oh, these brothers my guys, know that they fly, know that they ride or die.
Why they wanna move like that? Why you want gone? Why you want act like that? Why you play hard? No rush, go and move dumb. Back and forth, push and shove. Make your peace and love turn to peace and gloves. Now you got a deal run up.
저희 부부는 코스트코에는 벌써 구 년차 연회비를 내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코스트코 구 년차가 직접 사용하고 먹어보며 코스트코에서 필수 재구매 리스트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 과장입니다.
크리넥스 미용 티슈인데요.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거 아세요? 이 크리넥스 각티슈가 트레이더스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같은 크리넥스 각티슈 제품인데도 다릅니다. 이게 트레이더스에서 구매한 각티슈인데요. 우선 박스 크기부터가 다르네요. 티슈의 사이즈도 다르고요. 트레이더스에서는 만 칠천사백팔십 원에 여덟 박스, 코스트코에서는 만 팔천이백구십 원에 여덟 박스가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는 팔백십 원, 트레이더스가 더 저렴한데요. 그런데 이게 자세히 살펴보면 한 박스당 매수의 차이가 있습니다. 트레이더스 이백삼십 매, 코스트코 이백오십 매. 계산해보면 티슈 한 장당 트레이더스에서는 구 점 오 원, 코스트코에서는 구 점 일 원입니다. 결론적으로 뜯어보면 코스트코가 더 매수도 많고 저렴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 저희 부부는 코스트코에서 할인이 진행될 때를 이용해서 구매를 진행합니다. 이번에 사천 원 할인이 돼서 최종적으로는 만 사천이백구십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질 좋고 매수도 많은 크리넥스 미용 티슈를 코스트코에서 천삼백구십 원 저렴하게 구매하게 되었네요. 여러분도 할인 시점을 잘 이용하셔서 알뜰 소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커클랜드 구운 재래김입니다. 가격은 만 이천사백구십 원인데요. 열 개가 들어있어 개당 단가는 천이백사십구 원입니다. 반찬이 없을 때, 혼밥할 때, 여행 갈 때, 아이와 외식할 때 최고인 도시락김. 하지만 한 끼에 두 개 뜯기는 부담스럽고 한 개는 좀 부족한 느낌을 받으신 적 있으시죠? 타 브랜드를 보면 김의 양이 적어서 한 끼에 한 개는 조금 부족하고 두 개 뜯기에는 부담스러운 느낌 받으신 적 있지 않으신가요? 코스트코 구운 재래김은 한 봉지만 먹어도 될 적당한 양이 들어있고 간도 알맞고 바삭바삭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먹고 남은 김이 있다면 쉽게 눅눅해지기 때문에 김은 냉장 보관해야 됩니다. 보관 전에는 키친타월에 이렇게 감싸서 밀폐용기에 넣고 냉장고에 보관해 주신 후 꺼내서 먹을 때는 전자레인지에 딱 십오 초만 돌려주시면 다시 바삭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코인 백년 육수입니다. 가격은 만 구천칠백구십 원인데요. 한 알당 천육백오십 원입니다. 멸치 육수 맛, 사골맛 두 가지라 요리에 맞게 사용 가능하지만 저희 부부는 두 가지 맛을 다 구매해서 소고기, 우거지탕, 국밥, 해장국 같이 고기가 들어갔지만 더 시원하게 끓이고 싶은 국물, 탕 요리에 두 가지 맛을 하나씩 섞어서 사용하면 시원하고 깊은 맛을 낼 수 있습니다. 맛도 좋고 조미료 맛 하나 안 나면서 깊은 맛을 낼 수 있고 간편하기까지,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은 아이들도 좋아할 수 있게 적당히 간이 되어 있어서 추가적으로 하게 되는 소금이나 간장량을 줄여 나트륨 섭취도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 집에서 김엄마가 꼭 재구매하는 필수 리스트입니다. 워터보일드 베이글입니다. 가격은 구천구백구십 원인데요. 여섯 개가 들어있어서 개당 단가가 천육백육십 원입니다. 누구나 알고 있는 유명한 코스트코 베이글이지만 이거 사서 그냥 먹지 마시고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베이글은 유효기간이 짧기 때문에
구매 후 바로 냉동 보관했다가
냉동고에서 꺼낸 후에 먼저 베이글 표면 앞뒤면에 물을 살짝만 묻혀주시고요.
먹을 때는 전자레인지에 앞뒤로 삼십 초씩 돌려 먹으면 더 맛있어집니다. 다른 베이글은 전자레인지를 돌리면 딱딱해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다르게 오히려 더 쫄깃쫄깃해지고 부드러워져서 냉동고에 장기 보관하면 더 맛있어지는 신기한 코스트코 베이글. 원 플러스 원이니까 블루베리 맛, 어니언 맛, 플레인 맛 교체 구매하여 여러가지 맛의 베이글을 맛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드시 구매하는 필수 재구매 리스트 맛돌이템입니다. 킨더맥시 초콜릿입니다. 가격은 만 사천사백구십 원, 서른여섯 개가 들어있고 개당 단가는 사백이 원입니다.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 아이들이 편의점에 가면 꼭 하나씩 집어오는 킨더 초콜릿인데요. 아이들이 또 장난감이 들어있어서 좋아하기도 하지만 아이들 입맛에 호불호가 없는 아이템입니다. 근데 이게 편의점에서는 낱개로 한 개 구매하면 가격이 또 천 원입니다. 코스트코는 개당 사백이 원인데 가격 차이가 너무 심하죠. 백 그램의 우유 한 컵에 칼슘과 단백질이 들어있어서 색소가 많이 들어있는 젤리 같은 간식보다는 더 낫기 때문에 코스트코에 갔을 때 꼭 구매해오는 재구매 간식 아이템입니다. 육아로 인해서 반복되는 집안 청소가 여간 힘든 게 또 아니잖아요. 요새 무선 청소기를 많이 이용하실 텐데 이 무선 청소기가 또 무게가 만만치 않아 가지고 여성분들은 또 손목이 많이 아프실 겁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내돈내산 손목의 부담이 전혀 가지 않고 효율성 끝판왕인 일 년 동안 사용해보고 검증 완료한 가전 아이템 청소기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을 통해 많은 정보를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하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코스트코 구 년차가 직접 사용하고 먹어본 재구매 리스트 오를 안내해드렸습니다. 혹시 제가 소개하지 못한 여러분들만의 코스트코 구매 리스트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엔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Family peace!